간다! 진짜 1구역 걸렸네. <laughs> 근데 여기는 해봐야 여기는 바로 돌아야 돼. 야, 자리 좋다. 자리 좋아. 자리 좋아. 최고의 자리. 방금 최고의 자리 걸렸거든요. 최고 기록 갑니다. 근데 잘 떠야 돼, 이게. 최고의 자리가 걸렸어요, 형아들. 이거 방금처럼 4페이지 다 돌 수 있거든요. 최고의 자리가 걸렸다. 자꾸 하자. 최고의 자리가 걸렸습니다. 근데 이제 뜨는 게 운빨이다. 방금 4개 최고 기록. 근데 다 돌아도 <laughs> 억까 당할 수 있어요, 이게. 다 돌아도 억까를 당할 수가 있다. 와, 제일 좋은 자리 걸렸다, 요즘에. 존나 좋은 자리 걸렸다. 달려, 형들아. 근데 또 제작할 때 운빨이 있어야 돼가지고요. 광산을 잘 돈다 해가지고 또 그게 잘 되지 않습니다. 똥손 하면은 30% 확률이 막 10연타 실패도 하기 때문에. 예. 야, 용판은 좀 못 먹겠다, 느낌이. 확실히. 하나 나이스. 하나 나이스. 여기 안 들어가요. 하나 나이스. 하나 나이스. 하나 나이스. 최소 2개만 먹자. 욕심 부리지 말고 최소 2개만 먹자. 아, 용판은 많이 못 돌겠다. 벌써 3분, 3분? 초고속 스피드. 자, 최고 기록 4개. 2개. 좋아요. 아도 또 와요. 아도 또 와요. 2개. 아도 좋습니다. 가봅시다. 아도 또 와요. 아도, 길 없거든, 여기. 얼탔다. 밑으로 가야 돼. 이게 근데, <laughs> 아무리 내가 좀, 이제 좀 감 잡았다 해도요, 흥분하면은 길을 세워버려. 뭔 말인지 알지?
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길 없는 것 같은데 여기? 잘못 들어왔는데 괜찮아. 현재 2개. 근데 야, 요번에 많이 못 돌겠다. 왜 이렇게 얼탔지? 요번에 많이 못 돌겠다 형들. 그지? 2개는 먹었어 일단은. 3개. 아 씨발. 3개. 야, 이 판당 4개 먹어도 정말 괜찮은 나이스한데요 이거? 3개. 감 잡았어요. 느낌이 와요. 4개. 최고 기록 갑니다. 이거는 딱 형님 하나 들어갈게. 안 떴지? 잔상. 4개. 예, 형님 맞네요, 형님. 그래도 이게 명색에 또 먹자, 먹자 이게 또 이게 하게 되네요. 4개. 이거 막판 1분에 존나 많이 잡겠다. 자리가 좋아서. 5개. 최고 기록 간다. 5개. 길 있나 여기? 최고 기록 갑니다. 자리가 너무 좋아요 지금. 5개. 가자 가자. 6개를 향해서 가보자. 광부가 되어보자. 니 광부 가자. 5개 먹었나 지금? 6개 가자. 야, 9개는 도저히 못 먹겠다. 운 진짜 좋으셨네. 6개 먹어주면서 룰루 뽕뚜루 막판 스퍼트. 저거 잡을 수 있으려나? 영자 한 마리만! 개새끼야. <laughs>